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얘기해주신 대로 미끄메라 잡는 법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끄메라 잡으려면요, 일단은 크레센트 타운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여덟 번째 체육관이 있는 곳이죠. 자, 크레센트 타운에서 십팔 번 도로를 향해 가야 됩니다. 여기가 포켓몬 센터고, 여기가 여덟 번째 체-, 아, 여기 지금 이쪽에 보면 집 있죠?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십팔 번 도로, 십팔 번 도로 게이트로 가야 되죠. 여기를 지나면 보시다시피 십팔 번 도로입니다. 자, 이 십팔 번 도로에서 이제 미끄메라가 어디 있냐? 바로 이런 수풀, 이런 수풀 같은 곳에서 미끄메라가 나오는데, 주의할 점은 미끄메라가 잡힐 확률이 아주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1시간, 많게는 뭐 세 시간 요렇게 계속해서 나올 때까지 찾아야 됩니다. 여기 다양한 포켓몬들이 나오는데 그 나오는 포켓몬 이름은 제가 영상 뒷부분에 또 사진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판짱 잡는 법처럼 여기서 출몰하는 포켓몬들 정보 사진으로 제가 올려놓도록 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미끄메라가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여러분, 미끄메라 잡으려고 하다가 지금 알로라폼 질뻑이를 발견했습니다. 이 녀석도 역시 매우 희귀한 포켓몬이고 십팔 번 도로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한번 잡아볼까요? 전 아마 예전에 시청, 시청자분께서 교환으로 저한테 주셨나봐요. 아니면 제가 스토리 도중에 잡았던지. 그래서 지금 몬스터볼 표시는 있는데 어쨌든 한 번 더 잡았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미끄메라 잡아볼까요? 여러분, 드디어 미끄메라 잡았습니다. 자, 한번 잡아볼까요? 이 미끄메라는 드래곤 타입이고 이 녀석이 진화하면은 미끄레곤이 되죠. 역시 슈퍼볼을 던졌는데도 잘 안 잡히는 만만치 않은 녀석입니다. 울트라볼, 울트라볼이군요. <clears throat> 잡기 쉽지 않겠는데? 드래곤 타입이니까 불기술 이런 걸 좀 써볼까? 풀피로 잡기가 좀 쉽지 않은데요. 한 번, 두 번, 세 번. 좋습니다. 미끄메라 가차.
자, 이렇게 해서 미끄메라랑 오늘 알로라 질뻑이까지 잡았네요. 대박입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이 십팔 번 도로에서 또 출몰하는 포켓몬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영상 뒷부분에 사진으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